학업에 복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 대통령은 15일 국무회의에서 현재 경제 여건이 녹록지 않고 민간의 기초 체력이 상당히 약화된 상황이라며 정부 재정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늦었지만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교육당국이 필요한 후속 조치를 신속하게 추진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나라 살림의 여유가 많지 않다며 각 부처의 불필요한 예산을 정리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오늘 열린 국무회의에서 관행적으로 편성된 예산, 실효성이 낮거나 낭비 요소가 있는 예산은 과감하게 정비 조정하라라고 강조했는데요. 또한 내년 예산이 민생 회복과 성장의 마중물이 돼야 한다며 민생 중심 예산안을 마련하라고 했습니다. 의대생들의 복귀 선언에 대해선 늦었지만 다행이라고 평가하며 교육당국은 후속 조치를 신속히 취하고 관련 부처는 지역 필수 응급의료 공백에 대한 점검과 대책을 서둘러달라라고 주문했습니다. 또한 의대생들에게는 예비 의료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고 당부하며 우리 사회는 대화가 부족하다, 누구의 잘못이라기보단 지금부터라도 다양한 영역에서 소통이 원활해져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16일 오송 지하차도 참사 2주기를 맞아 유가족을 직접 만날 예정이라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국가의 책임 불이행으로 발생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희생자와 유가족을 향한 비난성 발언에 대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인면수심의 언행이라며 법적 테두리 안에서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대응하라라고 지시했습니다.